오늘도 하정이 백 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가족들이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시대에 에스더처럼 귀한 아이로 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, 더보라처럼 믿음을 가지며 또한, 어, 루디아처럼 선교의 동역자로 커가는 여성 되게 하시고, 또 브리스길라처럼 또 남성보다 앞서서 믿음의 첫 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우선되는 믿음의 장군 되게 도와주옵소서. 이 말세에 깨어있는 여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을 기쁘게 하며 모든 가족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세계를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는 여성이 되게끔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커갈 때까지 성령이 그 머리 위에 늘 계셔주시고 성령의 용기와 담대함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담담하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딸 되게 도와주옵소서. 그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게 해주셔서 어느 한 생명을 보더라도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멋진 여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또한 그 심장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늘 살아있어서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귀한 딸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. 아멘.